스몰 챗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지금 시장이 굴러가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다우를 보시면요. 지난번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줬어요. 두 번을 찍어줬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한 번, 두 번을 찍어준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지금 이렇게 삐져나온 걸 보고 계시죠? 선을 그어본다 그러면 이렇게 갔었던 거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게 깨져버린 거죠. 지금 이렇게 가려다가 끝나버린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어느 정도까지 내려갈 거냐, 요걸 보시면은 조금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이는 데가 여기랑 여기거든요. 여기랑 여기면서 요 정도 선까지도 한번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게 내려갈 때 볼륨마저 없다 그러면 더 많이 내려갈 공산이 상당히 큽니다. 근데 이렇게 볼륨이 좀 터져 주잖아요. 그럼 좀 며칠 후에는 어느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요 정도의 그 막대가 이 볼륨을 보셨을 때 파란색 막대가 비슷하게 만약에 나온다 나중에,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올라간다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게 볼륨이다. 모든 건 볼륨이다. 자, 스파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P 500. 자, 얘는 지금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빠진 거죠. 심각해 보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색깔의 봉의 크기가 좀 나와준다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다시 재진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줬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얘가 이렇게 갔어. 이렇게 만약에 치고 간다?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서 출발했다고 해도 지금 여기를 한번 벗어났거든요. 그럼 여기까지도 봐야 되는 거죠. 나스닥이 어떻게 보면 사실 나쁘진 않습니다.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얘도 지금 볼륨이 한번 터졌잖아요. 저걸 메꿔주려면 똑같은 볼륨이 나와요. 이렇게 두 번을 부딪혔잖아요. 그래도 얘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상태가 제일 좋아, 어떻게 보면. 자, 그런데 IWM 뭐야? 얘네 뭐야? IWM은? IWM은 뭐야? 성장주. 이런 아이들이 지금 여기 가득 있죠. 자, 보세요. 문제가 심각해 보이죠? 얘네야말로 진짜 심각해 보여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만큼이 나왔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지금 S&P 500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제가 피보나치를 여기서 여기까지 그었어요. 자, 그러고 나니까 50까지 1차 가고 만약에 더 심하게 떨어지면 61.8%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61.8%가 여기까지죠. 공교롭게도 그 선에 딱딱딱 맞아 들어가죠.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 50을 쳤어요. 정확하게 친 거죠, 지금. 자, 그리고 나서 61.8이면 여기 얼마야? 61.8이? 3757이야, 3757. 그러니까 오늘 떨어진 걸로 끝내면 오케이야. 근데 더 떨어지면 3757까지도 갈 수 있다. 지금 오늘 3861까지 온 거예요. 3861. 이게 이제 1차 저지예요. 그리고 두 번째 저지가 어디다?
3757입니다. 자, 이렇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제 다음 주에 그럼 무슨 일이 있나 보겠습니다. 돌아오는 일요일입니다. 3월 12일입니다. 예, daylight saving이 이제 또 시작이 됩니다. 미국은 이거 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3월 12일 일요일 새벽 2시가 갑자기 3시가 되는 거예요. 한 시간을 잃어버리는 거지. 나는 자고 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피곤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이 일이 생기고 나면 월요일 날 사고가 많이 난대요. 교통사고도 많이 난대요. 월요일 날. 여러분들 모두 조심하십시오. 자, 그리고 월요일 날 보면 아무 일이 없어. 이게 더 불안해. 자, 화요일 중요한 게 뭐가 있어? CPI 물가지수가 있습니다. 물가지수. Core CPI도 나오겠죠. 예, 화요일입니다. 기억하라. 3월 14일. 기억하라. 예, 메모리에나 3월 14일 화요일. 자, 그리고 수요일 날 뭐가 있어? 이제 retail sales 소매 판매 기록이 나오고요. PPI가 나옵니다. PPI, core PPI도 나오겠죠. 그리고 뉴욕의 Empire State Manufacturing도 동시에 나와요. 그리고 home builder survey가 나옵니다. 이건 survey입니다. 예, 데이터가 아니라 심리지수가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목요일 날 다시 실업률, 그리고 요게 나옵니다. 아까 말씀드린 housing start, 착공이죠. 지금 공사 시작한 거. 그리고 빌딩 퍼밋, 이건 미래죠. 미래. 착공이 중요해요. 착공. 착공을 보면 얘네들 지금 빨리 해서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보이시겠죠. 프라이데이는 또 뭐가 있어? 이게 경기 선행 지수라고 하죠. 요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consumer sentiment, 요것도 나와요. 소비 심리지수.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다음 주가 모든 것입니다. 특히 화요일 모든 게 결정이 됩니다. 2023년 매크로 경제가 결정이 된다.